우리 전 세계에 계신 와디의 신발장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와디입니다. 오늘도 부슬부슬 밖에 보슬보슬보슬 비가 내리는 날이에요. 저는 오늘 제 아내의 생일이라서 연차를 내고 맛있는 것을 먹고 예쁜 카페들에 좀 다녀왔습니다. 그런데 그리고 머리도 좀 해봤는데 어떻게 잘 어울리는지 한번 여러분들 댓글로 좀 부탁드려요. 바버샵이라는 곳에 처음 가봤어요. 좋더라고요. 자, 오늘은 아디다스의 협찬으로 진행이 됩니다. 여러분, 굉장히 많은 매니아들이 지금 현재 눈독을 좀 들이고 있는 바로 그 제품 제가 한번 받아보았는데요. 바로 아디다스와 미쏘니의 콜라보레이션. 아디다스와 미쏘니의 콜라보레이션인 울트라부스트 미쏘니 제품이 오늘의 리뷰 제품이 되겠습니다. 보내주신 아디다스 코리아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Mens와 GS, 제 것과 와이프, 이거는 와이프 생일 선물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미쏘니라는 브랜드에 대해서 여러분 알고 계시나요? 이탈리아의 허들 선수가 있어요. 오타비오 미쏘니라는 그 허들 선수가 공동 창립을 한 어떤 명품 브랜드입니다. 근데 굉장히 그 화려한 패턴, 염색 기술 그런 것으로 굉장히 유명한,
Qui parlare dell'esodo di Giuliano Dalma è importante.
과연 아디다스 울트라부스트의 콜라보레이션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좀 궁금하긴 합니다만, 이미지를 봤을 때는 아, 저거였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미쏘니가 가지고 있는 그 염색과 색 활용과 패턴, 요것을 그대로 보여주는 제품이거든요. 자, 여러분, 이 제품이 바로 아디다스와 미쏘니의 콜라보 제품 아디다스 미쏘니 울트라부스트 제품입니다. 일단 men's 제품을 보고 아디다스 울트라부스트의 모양이 그대로 들어가 있는데 디테일들이 좀 달라졌구나 라는 생각 여러분들이 많이 하셨을 겁니다. 그런데 왜 미쏘니의 그 컬러감들이 많이 안 보이지라고 생각하셨을 수 있겠지만, 제 와이프의 컬러를 보여줄게요. 두 개가 다른 컬러인데 여러분이 더 확실히 바로 이 제품이 아디다스 울트라부스트 미쏘니 멀티컬러 제품입니다. 네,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이 흰색과 이 멀티컬러는 두 개가 반전으로 되어 있어요. 굉장히 재미가 있지요. 그래서 이 패턴이 굉장히 유명한 미쏘니 패턴이에요. 그래서 이 직물이 하나하나 염색되어서 굉장히 멀티한 컬러, 멀티는 여러 개의 컬러다라는 말씀이, 이 멀티컬러로 들어간 요 디자인이 미쏘니의 어떤 트레이드 마크거든요. 그것이 들어간, 메인으로 들어간 제품의 컬러도 있고, 전체적으로는 흰색으로 밑에 약간의 색상만 들어가지만 안쪽에 있는 아디다스 삼선만 이렇게 미쏘니 컬러가 되어 있는 것도 여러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제품을 하나하나 뜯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오늘 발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잘 찾아보시면 혹시 남아있는 곳이 있나 잘 찾아보시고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미쏘니와 아디다스 울트라부스트의 콜라보 어떤 제품인지 하나하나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우리가 알고 있던 울트라부스트와 정확하게 같은 디자인이다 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특이할 만한 점은 요 옆에 있는 이 아디다스 삼선 로고가 들어가는 부분까지도 직조 재질로 되어 있다, 천 재질로 되어 있다 라는 말씀 여러분들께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울트라부스트 같은 경우에도 요 부분과 다른 부분들이 전부 다 천으로 되어 있지만 요 부분은 플라스틱 재질, 그리고 요 뒤에도 플라스틱 재질로 되어 있거든요. 하지만 미쏘니 에디션은 요 뒤에 힐 컵을 잡아주는 부분도 천 재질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삼선에 들어가 있는 요 옆에 잡아주는 부분도 바로 천으로 되어 있다라는 사실. 굉장히 5 셨다. 울트라부스트에서 이렇게 위에 어퍼에 플라스틱이 없는 구성은 저는 처음 봤습니다. 여러분 혹시 보신 분 있으시면 말씀을 해 주시고요. 나머지 부분은 전체적으로 실루엣이나 어떤 부스트폼이나 outsole이나 전체 다 울트라부스트와 똑같이 생겼는데 여기 보시면 힐 컵을 잡아주는 요 뒤축, 이거 울트라부스트 베이프 제품인데 여기 울트라부스트라고 쓰여져 있죠. 요 로고가. 그리고 플라스틱 재질로 되어 있는데 요 부분은 울트라부스트라고 쓰여져 있지 않고 천 재질로 되어 있고 바느질로 겐지가 조금 폭발되어 있다 라는 말씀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엉덩이 쪽을 보면 요렇게 일반적으로 천이라고 해서 뭐 흐물흐물하거나 어떻게 무너지는 모습이 아니에요. 그래서 울트라부스트의 모습은 그대로 가지고 있다 라는 말씀 여러분들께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혓바닥에 보면 요게 또 이제 겐지 포인트가 되겠는데요. 바로 아디다스 삼선 로고와 미쏘니의 로고가 이렇게 들어가 있다 라는 말씀도 첨부로 드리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역시 바닥은 콘티넨탈, 타이어 브랜드에서 만든 콘티넨탈이고요. 그 안에 부스트 폼이 이렇게 뜨문뜨문 보이는 완전한 러닝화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끈은 기본적으로는 검은색 끈이 끼워져 있는데 흰색 여분끈도 들어있거든요. 근데 개인적으로는 쌍라인이 검은색이기 때문에 검은색 끈이 조금 더 잘 어울릴 것 같다라는 말씀을 여러분들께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 멀티컬러 제품 같은 경우에는 흰색 끈이 들어가 있고 남색 끈이 여분으로 들어가 있고요. 여기에는 흰색과 다른 점은 여기 혓바닥에 있는 로고가 미쏘니의 패턴이 들어간 게 아니라 단순한 남색 패턴으로 남색 컬러로 되어 있다 라는 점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럼 착샷을 한번 보고 오시죠. 네, 일단 멀티컬러 색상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오늘 생일을 맞은 베란다 컵케이크 최 사장님께서 <laughs> 신어주고 계시고요. 굉장히 발끝에서 화려합니다. 그래서 저라면 위에 화려하지 않은 의류를 선택해서 조금 신발에 포인트가 가도록 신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저 패턴이 기존의 직물 패턴, 어떤 multicolor 패턴보다 미쏘니의 색이 워낙에 강렬하게 잘 묻어 있어서 사실 미쏘니라는 브랜드를 아는 사람이라면 저거 미쏘니 컬러, 미쏘니 패턴이네 라고 말씀을 할 수 있는 그런 컬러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흰색 컬러 보실게요. 흰색 컬러 같은 경우에는 multicolor보다는 훨씬 더 무난합니다. 네. 무난한데 요 패턴이 안쪽으로 들어가서 사실 바깥쪽에서 잘 보이지 않거든요. 그렇지만 신경을 써서 보면 살짝살짝 보이는 거예요. 걸을 때마다. 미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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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쏘니 이렇게. 그래서 굳이 막 내세우지 않더라도 살짝살짝 멋을 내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 컬러를 선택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뭐 울트라부스트의 cushioning이야 워낙 전 세계적으로 잘 알려져 있는 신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네, 지금 흰색과 multicolor는 차이가 이렇게 되겠습니다. 네, 착샷까지 보고 오셨습니다. 여러분들 미쏘니 제품, 미쏘니와 아디다스 울트라부스트의 합작 제품이고요. 요 제품 두 개 반전의 컬러로 들어가 있는 제품인데 과연 여러분들은 어떤 컬러가 더 예쁘고 이 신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리플로 많은 댓글 남겨주시면 또 우리가 많은 소통을 할 수 있는 그런 장이 되지 않겠습니까? 한 가지 아까 리뷰하다가 놓친 부분이 있는 것 같은데요. 여기 outsole이 튀어나와 있는 요 부분까지도 원판에 원래의 울트라부스트와 똑같다. 그러니까 midsole, 그러니까 울트라부스트, 부스트솔과 outsole까지 모양은 전체 다 똑같고 일반 울트라부스트와 다른 점은 플라스틱 재질이 아니라 다 천 재질로 마감이 되어 있다 라는 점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럼 여러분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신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